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매낙귀는 한국의 전설 속에서 전해 내려오는 귀신입니다. 매낙귀는 키가 비정상적으로 큰 여인의 모습으로 나타나며 하얀 소복을 입고 긴 머리카락을 늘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배척받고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후 원한을 품고 밤마다 마을을 떠돌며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공포 그 자체로 마을 사람들은 밤마다 그녀를 두려워하며 외출을 삼가게 됩니다. 시작. 나는 항상 도시의 소음과 복잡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조용한 시골 마을을 찾곤 했다. 이번에는 친구의 추천으로 한국의 한 작은 마을로 여행을 가게 되었다. 이 마을은 오래된 전설과 미신으로 유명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매낙귀에 관한 이야기였다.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그 평화로운 분위기에 빠져들었다. 공기는 맑고 사람들은 친절했다. 하지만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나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곧 알게 될 것이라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첫 번째 밤, 마을에 도착한 첫날 밤, 나는 호기심에 사로잡혀 마을 사람들에게 매낙귀에 대해 물어보았다. 그들은 모두 입을 모아 경고했다. 매낙귀는 밤에 나타나는 귀신입니다. 절대 혼자 다니지 마세요. 하지만 나는 이런 이야기를 반신반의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오히려 그 이야기가 더 궁금해졌다. 그래서 그날 밤 나는 일부러 마을 주변을 혼자 산책하기로 했다. 밤이 깊어지자 마을은 적막에 휩싸였다. 나는 달빛 아래에서 조용히 걷고 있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며 싸늘한 기운이 느껴졌다. 그때 저 멀리서 이상한 형체가 보였다. 그것은 하얀 소복을 입고 머리가 길게 늘어진 여인의 모습이었다. 그녀는 천천히 나에게 다가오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올수록 불안감이 밀려왔다. 그녀의 얼굴은 그림자에 가려 보이지 않았고 걸음걸이는 부자연스러웠다. 나는 그 순간 매낙귀라는 생각이 들어 급히 뒤돌아 집으로 뛰어갔다. 공포의 시작. 집에 돌아오자마자 숙소 주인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다. 주인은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그 여인은 바로 매낙귀입니다. 그녀를 봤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매낙귀는 사람을 따라다니며 괴롭히거든요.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하지만 현실은 더 끔찍했다. 그 이후로 나는 매일 밤 매낙귀가 나타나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 꿈속에서 그녀는 멀리서 나를 지켜보다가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다. 매일 조금씩 다가오는 그녀의 모습은 나를 공포에 떨게 했다. 매낙귀의 정체.
며칠 후 나는 마을의 한 노인을 만나 매낙귀에 대해 더 자세히 물어보았다. 노인은 매낙귀가 오래전 이 마을에 살던 여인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배척받고 외면당한 후 비극적으로 목숨을 끊었다고 했다. 그 이후로 그녀의 원혼이 매낙귀가 되어 밤마다 마을을 떠돌고 있다는 것이다. 노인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나는 매낙귀에 대한 동정심이 생겼다. 그녀도 한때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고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 살아갔던 존재였다. 나는 그녀가 더 이상 고통받지 않기를 바랐다. 그래서 나는 그녀를 위해 기도하고 그녀의 영혼이 평온을 찾기를 빌었다. 두 번째 만남. 그 후에도 매낙귀의 꿈은 계속되었다. 하지만 나는 이제 그녀가 나타날 때마다 두려움보다는 동정심이 더 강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항상 나를 지켜보고 있었고 그 눈빛에는 슬픔이 가득했다. 어느 날 밤 나는 그녀에게 다가가 말을 걸기로 결심했다. 꿈속에서 나는 그녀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내가 왜 이곳을 떠돌고 있는지 알고 있어. 나는 네가 평화를 찾기를 바란다. 그녀는 처음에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지만 점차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그녀의 눈물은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나는 그 순간 그녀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다. 마지막 대면. 몇 주가 지나고 나는 마지막으로 매낙귀와의 꿈을 꾸게 되었다. 이번에는 그녀가 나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너는 내가 왜 이곳에 있는지 이해해 주었어. 이제 나는 너를 해치지 않을 거야. 너의 마음이 나를 구원했어. 그 순간 나는 눈을 떴고 방 안은 평온했다. 더 이상 매낙귀의 악몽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다. 그녀의 영혼이 평온을 찾았음을 느낄 수 있었다. 에필로그. 그 후로 나는 더 이상 매낙귀의 악몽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다. 그녀의 영혼이 평온을 찾았기를 바란다. 지금도 가끔 매낙귀에 대한 이야기가 떠오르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다. 그 경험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매낙귀에 대해 이해하고 공포를 극복할 용기를 얻기를 바란다. 공포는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것이며 그것을 직면하고 극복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다. 용기를 가지고 두려움에 맞서 싸워라. 그리하면 공포는 사라지고 평온이 찾아올 것이다. 그 경험 이후 나는 공포라는 것이 단순히 무서운 이야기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중요한 것은 그 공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에 달려 있다. 매낙귀와의 만남은 나에게 큰 교훈을 남겼다. 그것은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맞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된다면 용기를 가지고 맞서 싸우길 바란다. 공포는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며 그 공포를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우리 안에 있다.